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맘입니다. 네, 요즘은 인공지능 없이는 공부하기 어려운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어, 구독자분께서 신청해 주신 기보인데요. 그 바둑이, 인공지능 바둑이 아시죠? 바둑이와 넉점 접바둑을 두셨다고 합니다. 사실 이 구독자분은 그 초등학생 유망주입니다. 그 방과후 바둑에서 바둑을 처음 접했다고 하는데 어, 바둑에 빠져들면서 바둑책을 사보고 그러다가 이제 프로 지망의 그 길까지 걷게 된 친구라고 하네요. 바둑을 엄청 좋아하고 또 바둑 향상 속도가 빠르고 바둑을 또 굉장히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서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 유망주입니다. 바둑이가 백 번이고요. 그 이제 구독자분의 아이디는 비공개로 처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 바둑을 보면서 느낀 점은 저도 인공지능하고 제가 이제 접히고 접바둑을 둬야 되는 이제, 시-, 이제 상황이에요. 사실 인공지능 너무 세기 때문에 제가 접히고 <laughs> 저 몰래 혼자 이렇게 가끔씩 둬보거든요. 근데 둬보면은 삼삼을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바둑이는 약간 사람스럽게 이렇게 두 칸으로 걸쳤습니다. 두 칸 걸친 다음에 이 붙이는 자리는 어, 기존에도 있었던 이제 고전 정석 수법 중 하나예요. 네, 이제 발빠르게 이제 걸쳐 갔고요. 여기서 이제 보통 요 정도로 이제 활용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이제 접바둑이다 보니까 이렇게 붙여서 이제 막아달라는 주문이죠. 이런 식으로 돌리는 것은 굉장히 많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실전에는요, 어, 가만히 이어서 참아 두었습니다. 어, 막았을 때 흑이 선수를 잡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자, 젖혀 이었습니다. 이수만 놓고 보면은 굉장한 침착한 그런 기풍을 소유하고 계신 것 같지만, 사실 제가 이제 앞서 밝혔다시피 그 초등학생 유망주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굉장히 전투를 지향하는 싸움바둑이거든요. 근데 오늘 아예 작정을 하고 제 컨셉을 잡은 것 같습니다. 전략상 이기기 위해서 이렇게 싸우지 않고 이제 두어가는 방법을 선택한 것인데요. 자, 여기서 입구자가 이색적입니다. 보통은 날일자로 지키는 거죠. 글쎄요, 저는 이거를 에이아이 찍어보지 않았습니다. 에이아이에서 과연 이수를 예시해 줬을지 궁금한데, 뭐 저라면은 날일자로 둘 것 같아요. 어, 예전과 달라진 점은 이제 고전 바둑의 접바둑에서는 이렇게 변으로 사면성으로 벌려간다든지 하는 수법을 많이 뒀는데, 요즘은 이 삼삼의 가치를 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제는 뭐 날일자로 실전처럼 굳혀가는 경우가 더 많아졌죠.
아, 네, 아, 실전에 입구자로 뒀죠? 그냥 바로 걸쳐갔습니다. 자, 여기서도 깜짝 놀랐어요. 의외였던 점이, 어, 한 요 정도로 다가서서 이 두 점을 압박하면서 이제 공격을 할 수도 있었는데, 이제 싸움보다는 이제 집으로 이겨가는 그런 길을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친구가 이렇게 그런 거를 모르는 친구가 아닙니다. 굉장한 싸움바둑인데 이제는 인내하는 법까지 배워서 제가 볼 때는 더욱더 그 실력이 향상되지 않을까 그런 이제 느낌이 들고요. 부분적으로는 좀 당했죠. 약간 느리게 뒀기 때문에 이렇게 막히는 수도 크고요. 또 뒷맛을 방지하기 위해서 젖혀 이었습니다. 네, 이제 침착하게, 정말 침착하고 무난하게 그 접바둑을 둘 때 싸우지 않고, 어, 뒤로만 물러나도 이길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가 하-, 하면 반대로 아, 계속 당하다 보니까 진, 결국은 지더라. 어, 싸워서 멋지게 싸워서 다 죽더라도, 어, 싸우고 <laughs> 다 죽고 지는 게 낫지 않느냐, 이렇게 싸우다가 뭐 장렬하게 전사를 하는 편이 낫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저는 좀 후자에 가까워요. 좀 침착하게 두긴 했는데 좀 싸울 땐 싸워보고 싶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친구가 그 좀 더 컨셉을 다음번에는 다르게 잡아서 좀 전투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지더라도요. 예, 지금 정말 침착하고 무난하게 뒀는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조금 아무래도 너무 수동적이다라는 거죠. 이 장면에서 이제 이쪽을 꼬부렸는데 이쪽을 밀어서 두어 갔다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뛰어서 여기 변의 침입수를 노리고 있고요. 중앙도 봉쇄되지 않는 형태죠. 자, 실전에는 이렇게 꼬부렸습니다. 그 이 붙이는 수가 맥점인데요. 따라서 나올 경우에는 뚫어서, 이게 뚫리면 관통의 형태가 되기 때문에 흑이 망했죠. 이렇게 막는다면 찔러서 단수를 치고 끊는 약점이 생겼습니다. 이 진행 또한 흑이 망했고요. 다행스럽게도 이제 실전에서는 연결수가 있었고 그 연결수를 발견했어요. 이렇게 젖혀서, 어, 약간 눌렸지만 약간 손해는 봤지만 그래도 예, 일단 넘어가서 수습이 되었습니다. 대부분 일 차 위기라고 할 수 있는 장면이었는데, 어, 결론적으로는 약간 당했습니다. 자, 이리저리 가죠. 그야말로 곰마 하나 없이 피 한 방울 안 나는 그런 바둑입니다. 흑이요. 어, 일부러 이렇게 컨셉을 정했고 제가 알기로는 굉장한 전투 바둑인데, 자, 한 칸짜리 대세점이죠. 잘 뒀습니다.
자, 날일자, 이게 중앙전이 참 어려워요. 중앙전에서는 변수가 많고 일단 삼 선, 사 선의 그 대세점은 어느 정도 누구라도 이렇게 한눈에 보이거든요. 근데 중앙은 감각이 좋지 않은 이상 어, 좋은 자리 선점하기 참 어렵습니다. 근데 그게 하루아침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어, 수많은 이제 기보 데이터들을 <laughs> 이제 많이 놓아보고 연습을 해야만 가능한 건데요. 저도 감각이 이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이제 다만 인공지능 연구를 요즘 많이 해서 그래서 나름 그런 부분전에 대한 변화에 있어서는 좀 자신이 있는 편이에요. 왜냐면 여러분들에게 강좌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어, 그런 연구를 <laughs> 요즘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좀 깊게 하고 있는데, 근데 실전에서 보면은 제가 초반에 유리하다가 중후반에 역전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뭐 시합도 없고 <laughs> 성적도 안 나고 돗다하면 바둑을 지는데, 온라인에서는 요즘 좀 잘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넘어가서 사석작전으로 흑이 연결하는 수단이 좋았습니다. 이게 백이 득인지가 의문이에요. 이렇게 나가서 끼우는 수가 지금 성립이 되지 않는 형태였고, 끼우는 수로는 그냥 날일자로 덮어 씌운다든지 하는 수가 더 좋았습니다. 네, 실전을 보시죠. 단수를 쳐서 반발을 해서 이렇게 넘어가면서 또 흑이 다 연결이 되었고, 백은 도처에 이제 뚫리는 약점이 생겼죠. 또 흑이 선수를 잡았습니다. 그야말로 필승 국면입니다. 네, 큰 자리를 모두 선점했고, 중앙전은 요, 요리조리 좀 터져 있기 때문에 큰 집이 형성되기는 어려운 장면이에요. 자, 여기서 재밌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백이 지금 노리고 있는 곳이 한 곳 있었습니다. 제가 먼저 기보를 돌려봤는데 이제 실전에 등장하는데요. 실전에 이제 먼저 우측을 깎고 다시 좌측으로 좌우로 깎고 또 뭐 아래편을 깎고 하다 보면 중앙집은 남는 게 없어요. 그 동서남북 다 마-, 막아야 이제 중앙에 집이 형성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보시게 되면은 지금 잘 하고 있는데 요 수가 바둑이의 그 노림이었습니다. 인공지능 바둑이. 이 수가 어, 강수고요. 이 수가 이제 얼핏 보기에는 이렇게 두면 될 것 같은데 장문이 아니에요. 이렇게 끊어서 연결이 되면 이제 크기 큰일 나죠. 이렇게 잡으면은 한 점이 끊깁니다. 네, 끊기면서 중앙이 하얘지죠. 여기서 이 수를 딱 맞는 순간 약간 위기입니다. 따라서 흑이요, 이 자리를 둘 것이 아니라 좀 더 안전하게, 어, 안전하게 둘 수가 있었어요. 안전하게 뭐 이 자리를 뭐 하나 띄워놓고 뭐 한 번 더 이렇게 치받아서 둔다든지, 또는 먼저 치받아서 뭐 뛸 때 다시 둔다든지 해서 좀 더 안전하게 둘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실전에는 약간의 위기였습니다.
하지만 뭐 위기라고 해서 이것이 그 백에게 기회가 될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실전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건너붙여서 그래도 잘 수습을 이제 하는 장면이었는데요. 여기까지 이제 요것이 실전이 아니라 변화도죠. 실전은 치받았습니다. 치받았고 다시 끊으니까 두 점이 잡혀서 백이 곤란해 보이거든요. 근데 바깥을 끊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이렇게 끊었을 때 여기 만약에 친다면 단수를 쳐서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있죠. 넘어가서 따내야 되는데 단수를 쳐서 흑 전체 대마가 미생이고 그 백의 진영 안에 갇히기 때문에 흑이 곤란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두 점을 잡아서 타협을 해야 되는 장면이었는데요. 자, 이렇게 중앙이 이제 선수로 돌파가 되면서 끊겼죠. 네, 여기서 백이 어느 정도 수확을 얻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제가 이제 여기서 정밀하게 개가를 해봤는데, 어, 흑이 지금 팔십여 집 정도가 나고요. 전체적으로요. 어, 팔십오 집 정도 난다고 보면 되고, 백은 이 중앙이 온전하게 다 봉쇄가 된다면 팔십 집 정도가 납니다. 따라서 지금 형세가 이제 흑이 근소하게 이제 그 우세한 상황이고요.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자, 흑이 젖혀간 수가 호수였습니다. 정말 멋진 수였어요. 이제 끊기는 수가 남아있죠. 이렇게 끊깁니다. 문제는 끊고 나서 이렇게 단수를 치고 치받는 자리가 선수인데 부분적으로 볼 때는 백돌이 잡히지 않아요. 하지만 주변의 돌을 이용해서 이렇게 젖혀서 단수를 바깥으로 치는 것까지가 선수입니다. 이렇게 교환을 한 다음에 젖혀서 뻗게 되면은 백돌이 갇히게 되죠. 뭐 패를 건다면 꽃놀이패가 되기 때문에 흑으로서는 네, 엄청나게 큰 수를 낸 겁니다. 이제 바둑이 끝나버리는 상황인데요. 따라서 이 수가 굉장히 좋은 수였습니다. 어, 백이 단수를 쳐서 부분적으로는 끊을 수 있었지만 도저히 끊는 수를 감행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실전에는 이제 반대를 끊었습니다. 그러니까 단수를 쳐서 이제 한 점을 잡았죠. 그리고 또 단수를 보니까 이렇게 끊어서 패를 하자니 꽃놀이 패예요. 어, 이것도 흑은 전혀 부담이 없죠. 뭐 패를 그 하다가 뭐 따내버려도 되고요. 아니면 팻감을 써서 어, 이거는 뭐 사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패, 팻감을 뭐 그냥 자체적으로 써도 되는 상황이고, 이거는 흑이 전혀 부담이 없는 패죠. 그야말로 꽃놀이 패.
따라서 백이 실전에 패를 걸지 못하고 뒤로 물러났는데, 자, 여기서 결국 돌을 거두었습니다. 근데 이제 메모에 백이 접속장애 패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접속장애 패라기보다는 이미 흑이 승리를 거둔 상황이고, 지금 넉점으로 접바둑을 뒀는데, 어, 원래 힘바둑이거든요, 우리 구독자가. 그래서, 어, 좀 침착하게 좀, 어, 집으로 이겨가는 그런, 그런 흐름으로, 이제 그런 컨셉으로 판을 짜 나갔는데, 다음번에 혹시 둘 기회가 있다면 그 이제 아무래도 프로를 지망하고 있으니까 기력 그 향상이 더 중요하잖아요. 싸울 땐 좀 싸워보고 적극적으로 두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구독자 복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